안녕하십니까, 미션카파서블 덱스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특별편. 어, 저희가 이제 복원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러한 고무류들이나 특히 weather strip, 그 다음 타이어, 그 다음 밑에 하체 부싱들, 이런 것들 저희가 복원하는데, 특히나 이런 고무류 오래된 거라든지 weather strip 좀 경화된 것들, 그 다음 플라스틱이 약간 조금은 허옇게 뜨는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형제라는 이제 금형에서 플라스틱 이런 그 사출물들이 잘 분리되게 하기 위한 이제 실리콘 성분이 들어가 있는 오일을 사용했었는데, 그 영상을 보셔, 보시고 정우케미칼, 나 이거 알아, <laughs> 녹이요, 우리도 사서 한번 써보려고 살까 말까 했는데, 정우케미칼에서 실리콘 스프레이 퍼펙트 프로텍션 제이 이백구십구라고 하는 신제품이라고 하는데 이걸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사용해보고, 요거는 유료 광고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구독자들 때문에 저희도 광고 땄어요. 제가 아까 잠깐 테스트 해봤는데 오, 생각보다 좋더라고. 그래서 어, 저희가 정말 이거 복원할 때마다 항상 애로사항이 있는 게 이런 고무류들, 특히 이제 유리 안에 들어가 있는 실들, 그 다음 이제 weather strip도 이제 신품 있으면 구매하는데 그때 험머 때도 봤지만 비싼 거는 엄청나게 비싸요. 그래서 아마도 이거, 이거는 그냥 한 번씩 어, 본인 차량에서 뭐 한 세차할 때 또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세차 한 달에 한 번 하지 않나? 아닌가? <laughs> 저는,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 <laughs> 네. 일주일에 하시, 한 번씩 하시는 분은 해당 안 되고, 한, 한두 달에 한 번씩 세차하시거나 하실 때, 또는 세차장 가셔서 뭐 맡겨서 세차하실 때, 이때 한번 이런 것들을 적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어, 사용 방법하고 그다음 어떤 부분이 어, 기존의 이형제라든지 뭐 또는 양털류하고 좀 다른지 한번 이런 것들을 제가 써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백이십 밀리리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그냥 이름 자체가 그냥 실리콘 스프레이야. 일단은 뒤쪽에 있는 이제 고무 몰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사실 어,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이게 조금씩 경화되기 시작하고, 특히 외부에 많이 노출된 차량들은 더 빨리 노후가 오는데, 결과적으로 이, 노, 이 고무가 오래돼 가지고 딱딱해지거나 경화되는 거는 이 안에 있는 어, 고무 성분들이 결과적으로 자외선이나 유브이에서 어, 반응하다 보니까 이제 이 탄성이 사라지는 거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실리콘 오일이 침투해서, 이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거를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 이렇게 공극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 사이에 침투해서 얘가 조금 윤활, 그러니까 부들부들하게 해주는 음, 성분이죠. 금속에 뿌려도 크게 문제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뿌려주시고, 조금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지? 이게 스며드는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 뿌렸을 때 이형제와 좀 다르게, 이형제는 금방 이렇게 확 해갖고 날아가는 느낌이고 그냥 이렇게까지 붙지 않거든. 그지?
네, 근데 이거는 약간 흐르면서
어, 우리 이형제 한 번만, 부장님 이형제 한 번만 뿌려볼까요? 이거는 이제 금형 사출물 원래 이제 할 때 쓰는 건데 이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보시면은 뿌려놓으면 약간 이 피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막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 얇게 들어가죠. 그래서 양을 제가 똑같은 감압을 해서 지금 뿌렸거든요. 뭔가 촉촉하죠, 그죠? 물기가 있는 것 같잖아, 그지? 약간 기름 바른 것처럼. 그래서 한번 싹 닦아볼게요. 이렇게 닦아보면 이 양이 많아서 이 가운데까지 해도, 그지? 반짝반짝하다. 어, 때도 같이 나오네. <laughs> 때도 같이 나오고, 또 깨끗한 쪽으로 한번 이렇게 좀 발라서 해주면은 뭔가 피막이 형성된 것 같지 않아?
오,
만져보면 요런, 요런 데랑 비교했을 때, 자, 이형제 쓴 부분도 보면 얘는 아까 같이 이렇게 물기가 많아 보이진 않잖아요, 그죠? 얘는 딱 닦으면 어. 얘도 만져봤을 때는 부들부들하긴 해요. 그냥 안 바른 부분보다. 근데 확연하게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느낌상으로는 얘가 훨씬 더 촉촉해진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타월 같은데 깨끗한 타월에다가 <clears throat> 이걸 적당량 도포를 해서 이렇게 도포해서요. 그냥 요게 그냥 가볍게 그냥 청소한다는 생각으로 쑥 문질러주면, 지금 물, 문질러지면 검게 변하지, 그지? 이 고무는 이렇게 검해야지 이쁘단 말이야, 그지? 어? 화멀건 하면 안 예쁘잖아, 그지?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그냥 쑥 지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좀 뭔가 원래의 이 탱탱했던 쫀쫀했던 고무의 느낌이 살아나는 느낌이 들어요. 왼손은 내가 맨손으로 좀 촉감을 느껴봐야 되기 때문에 장갑을 빼고 하겠습니다. 손 닦으면 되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안 만진 부분 약간 손의 느낌 나니? 뭔가 끈적하게 움직이는 거고, 바른 부분 좀 슬립감이, 슬립감이라고 해야 되나? 좀 촉촉하게 부드럽게, 그지? 마찰력이 내가 똑같은 힘으로 좀 가거든요. 밀리죠. 그래서
음, 약간 이렇게 뻐벅하면서 약간 멈추는 느낌.
뻐벅, 그지? 뻐벅하지? 내가 똑같은 힘으로 줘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협찬 받았다고 내가 이걸 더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진짜 되게 공정하게 합니다. 손으로 딱 만졌을 때 기존에 바, 바르지 않은 데는 좀 뻑뻑한 느낌이 들고요. 바른 데는 이렇게 부드럽게. 공정한 그걸 위해서 강, 강꽁꽁 부장님 한번 만져주시죠. 이 느낌과
음, 촉촉 매끈.
느껴지죠? 어, 촉촉 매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마스킹 했으니까 그냥 촉촉하게
안으로 좀 스며들.
좀 스며들게. 크롬 같은 데 묻어도 금속에도 개발자한테 물어봤더니 큰 문제 없다 그래서 일단은 크롬도 한번 버핑은 저희가 해놓은 건데 일단 발라놓죠. <clears throat> 발라서 촉촉해지면 그때 이제 유리만, 유리는 묻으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버핑 해주시면 작업이 끝나요. 쉽잖아요, 그죠? 마스킹 하는 게 더 어렵겠는데? <laughs> 바르는 것보다. 어?
그냥 하셔도 돼요. 우리는 일상 고객사라 그런 거고.
어. 그지. 이, 이 차는 이제 나중에 추후 어, 복원 영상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무슨 차인지 맞춰보세요. <laughs> 퀴즈. 어? 당첨되신 분께서는 정우케미칼에서 어, 나온 실리콘 스프레이 <laughs> 드려야 되나?
뭔 소리지?
자, 이렇게 마무리 했는데 지금 어, 이거랑 비교할 수 있는 건 앞유리를 비교하면 되겠네. 좀 허옇죠, 그죠? 희멀건하고 이렇게 뽀독뽀독, 그지? 이런 소리가 나잖아, 그지? 비볐을 때 뭔가 윤활, 윤활력이 별로 없다는 거지. 이제 우리가 복원할 때 좀 일이 좀 편해지겠는데요, 부장님? 어? 복원할 때 좀 편해지겠어. 이게 금방 새까매지는데 이거 진짜. 삼십사 년 된 이제 고무 마개인데 이런 거 우리가 복원하려면 이거 막 세척하고 막 세게 문지르고 그 다음에 이형제 막 엄청 도포해가지고 촉촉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해야지 좀 까매지거든요. 이거 한번 해봅시다. 깨끗해질까요, 이게 과연? 일단 물걸레로 닦았을 때는 허연 것들은 좀 제거되는데, 그지? 그래도 뭔가 촉촉함이 없고 아직 뻣뻣해 느낌이, 그지? 근데 지금 위에 같은데 이렇게 막 빡빡 문질러도 이 하얀 것들이 벗겨지지 않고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야, 그지? 이제 물리적으로 우리가 힘을 줘서 닦을 수 있는 부분은 다 닦은 것 같아요. 이런데 허연 거 좀 닦을 수 있는 것까지 때같이 묻은 거, 먼지랑 같이 묻은 거는 한번 닦아주고, 그 다음 한번 이 오일 한번 뿌려보죠. 어떻게 되는지. 자, 뿌려볼게요. 그냥 흥건하게 뿌려봅시다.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좀 스며들 때까지 한번 놔둬보죠. 뭐가 뽀글뽀글뽀글뽀글 하면서 막 뭐가 들어간다, 그지?
오, 그러네요.
어, 뽀글뽀글 하면서 이 뭔가 이 구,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구멍이 있는 거야, 고무 사이에, 그지? 어, 어, 퍼지면서 안으로 뭐가 스며들고 있죠, 그죠?
오, 점점 퍼져요, 이렇게.
오, 신기한데? 한 이 분 정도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다려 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충분히 이제 스며들었겠지? 좀 부들부들해진 것 같지 않니?
좀 말랑말랑하지 않나요? 우와.
<laughs> 어? 아, 근데 딱딱했는데, 그지?
우와, 신기한데?
뭔 원리일까, 이거? 참, 케미컬 쪽 하시는 분도 신기해요. 일단은 표면에 거칠게 되어 있는 것까지는 제거는 안 됐지만 만져봤을 때 뭔가 되게 부들부들해졌고 일단은 탄성이 좀 살아난 것 같아, 그지?
와.
아까 이렇게 이렇지 않았거든. 딱딱했거든, 이게 고무가. 어? 고무는 되게 부들부들해졌어요. 뒷면도 발라보죠. <laughs> 내가 힘을 좀 많이 줘야지 구부러지는 상태거든요, 지금. 손, 손 지문을 보면, 손톱으로 보죠, 그죠? pressure가 많이 들어가고 있죠, 그죠?
음, 신기한 증상을 발견했어요. 안에 있는 때도 같이 빠지면서 이 오돌도돌했던 부분이 다 매끈하게 지금 바뀌고 있어. 여기랑 여기랑 비교해 보는 거지. 여기 그냥 아까 물걸레로는 안 닦였던 부위가 저 가루처럼 나왔던 것들이 이거 반응하면서 이렇게 쉽게 닦여버리면서 표면이 깨끗해지고 있어요. 그죠?
녹으면서 뜨나 보네요.
어. 고무가 이게 삼십사 년 된 거라 표면 경화가 되면서 아마 고무 표면이 들뜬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싹 제거, 제거되고 있습니다. 어, 신기한데요? 야, 그러면 이제 우리 weather strip 같은 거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어, 이거, 이거 협찬 받아서 지금 우리가 찍고 있는데 하면서 뭔가 유레카 같은 게 자꾸 나오고 있어요. 어? 야, 이 담당자분이 자신 있다고 그러더니 내가 결과물이 잘 안 나오면 방송에 못 쓴다고 그랬는데 이거 꽤 괜찮은데요, 진짜로? 물걸레로도 한번 닦아볼게. 어떻게 되는지. 대부분 이제 실리콘 성분이 약한 것들은 물이 닿거나 그러면은 이게 다시 기-, 이 실리콘 성분들이 다 닦여 나와서 없어지는데 얘네는 되게 농축이 좋다고 하니까 한번 닦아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죠. 어, 물로 닦아도 슬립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 있고요. 엄청 부드러워졌고,
아까 이 부분인데. 어? 큰 형도 잘 꺾이는데?
어, 말랑.
잠시만요.
어, 원래 좀 조금 약간 좀 딱딱한 부위긴 한데 어쨌든 만져봤을 때 말랑말랑해졌고, 이런데 아까 처음에 물걸레로만 닦았을 때 안 닦였던 부위들이 다 지금 쉽게 세척이 됐어요. 그래갖고 before after가 얘도 잘하면 더 긁으면 나오, 어, 얘도 나오네.
아, 얘도 되는구나.
어, 얘도 좀 시간이 지나니까 어, 이 허옇게 됐던 부분이 닦이네요. 어, 씨, 잠깐만. <laughs> 씨, 갑자기 완전 매끈하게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 꼭 차에만 쓸 게 아니라 집에 가정에도 고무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에다 써, 썼을 때 좋을 것 같아요. 고무가 찢어지거나 그런 거 아닌 이상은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복원이 될 것 같습니다. 말랑말랑해졌어요, 확실히. 아까는 아, 이렇게 줬어야 되는데 지금 가볍게도, 그죠? 이 부분이거든요. 오, 이제 딱 안착이 딱 됐어요. 아까는 이렇게 딱 들어가는 느낌이 없었는데 지금 딱 넣으니까 딱 맞지, 그지?
오.
그 다음 광택 코팅을 했는데 일반용, 고무용, 목재용, 플라스틱용, 가죽용, 금속용 다 된다고 돼 있어. 이거 만능인데 이거?
가죽만 조심하라고.
아, 가죽? 근데 얘는 지금 약간 가죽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가죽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죠 뭐. 좋네. 내가 아까 물걸레를 한번 세척했던 거거든요. 어?
느껴져?
아, 이게 확실히 여기서 보면
어, 진하네 거의, 그지?
네, 훨씬 진해.
야, 심지어 진짜 금속에 있는 부위도 이 실리콘 스프레이가 지나가면 더 반짝반짝해집니다. 이거 편집 없이 그냥 돌려도 지금 제가 한, 한 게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짠. 그리고 아까 내가 물걸레로 닦았던 거거든? 닦아서 물걸레에서는 먼지가 없었는데 이거랑 같이 닦으니까 이렇게 오염된 게 같이 딸, 딸고 나와. 아, 이제 우리 굶, 굶어 죽게 생겼는데? <laughs> 어? 이제 이걸 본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 다 직접 다 어? 이런 식으로 복원해버리면 우린 뭐 먹고 살지 이제? 어? 어우, 뭐, 아유, 아유, 머리야. <laughs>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자동차 안에나 이런 데 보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검은색 부품들이 많은데 이거에도 과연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살짝 뿌려주고요. 어, 바로 닦아버리지 뭐. 우리 또 너무 또 번질번질한 게 싫은, 싫으니까, 그지? 번질번질한 부분이 없게끔 한번 싹 닦아볼게요. 어떻게 변하는지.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얘가 조금 희멀건하잖아. 이형제로 해도 되는데 얘는 이제 봐봐. 뿌렸을 때 스프레이가 이 비산이 좀 많이 돼요. 그죠?
비산도 많이 되고
음, 그 다음 이렇게 촉촉하게 붙지 않네. 저걸 써보, 그러니까 이것만 쓸 때 우리가 몰랐는데 저거 써보니까 확실히
얘는 금형에 쓰기 때문에 넓게 퍼져야 되고.
음, 퍼져야 되고 쟤는 촉촉하게 스며들고 약간 이게 더 점성이 있고 리퀴드가 있어서 좀 안으로 파고들 수 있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저거보다. 자, 엔진룸에 어, 요런 부위들, 고무 부위, 이런 거 플라스틱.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물걸레를 한번 닦아주고 하는 게 좋은데 한번 닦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일부러 먼지를 우리가 닦지 않고 그냥 한번 뿌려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레자왁스 같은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 확실히. 닦았을 때 느낌이. 깨끗한 타월로 닦는데 오염이 같이 빨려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완벽하게 나는 이거를 어? 하고 싶다면 촉촉, 촉촉하게 발라놓고 좀 반응을 한 다음에 하면 되고, 난 그렇지 않고 그냥 때 하고 그냥 이런 것만 좀 제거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가지고 쓱쓱쓱쓱쓱쓱 금속도 어? 야, 이거 봐. 어, 고무가 말랑말랑해지는데? 이씨. 야, 주작 아니지, 그지? 우리 이거 안 바꿨잖아. 저쪽이랑 비교해봐. 얘도 고무가 아직 탄성은 있는데 딱딱하거든?
별로 움직임이 없어요.
어, 그리고 내가 진짜 힘줘야지 되는데? 그지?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네. 오, 신기하다.
아씨, 뭐야 이거? 근데 금속이나 이런 데는 더블유디 뿌려서도 많이 하는데 그냥 이거 하나 가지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더블유디는 우리가 볼트 고착된 거나 이런 데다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차를 이제 리프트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일이 있다고 하면 고무로 되어 있는 부품들이 많아요. 여기 보면 이런 것들. 이것도 지금 최근에 새 걸로 교체한 건데 허옇게 지금 나오지. 얘들이 이제 조금씩 이제 고무 안에서 나오는 건데 이런 것도 다 한번 뿌려주고, 옆에 묻은 거는 이렇게 묻어 있으면은 나중에 뭐 혹시 오일이 샜다든지 뭐 이런 정비소 가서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닦아주고요. 이렇게 발라, 발라만 놔도 되지만 발라놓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닦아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야 더 깨끗하잖아, 그지? 어때? <laughs> 사기키지?
와.
그래서 촉촉하게 세게 문질 필요 없고 살살 문질러 주시고. 우리 팀장님 뭐가 안 되나 본데? 자, 머플러 밑에 바닥 고무에도 뿌려볼까요?
그거.
<laughs> 그래, 리프트 고무 이것도 오래 써야 되니까 한번 뿌려주고, 여기 이런데 조인트부들 한번 뿌려주고요.
이거 저 이거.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쓱 닦아주시고, 그 다음 묻은 거 가지고 이런데 옆에 금속도 닦으면 오염도 제거되고 하니까 좋네. 예, 하부 세척 이제 이걸로 해야겠는데 우리 다.
오.
좀 스며들 시간을 준 다음에 닦아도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만 해도 부들부들해지더라고요. 딴 데 보니까. 그 다음 이런 걸 저희가 복원할 때 어디 많이 쓰냐면 이런 고무 weather strip 이런 데를 많이 쓰거든요. 왜냐하면 고무도 얘는 좀 그나마 말랑말랑한 편인데 경화되는 것들이 있어. 그리고 색깔이 변색되지. 좀 허옇게 뜬, 뜬다는 느낌으로. 그런 데다가 그냥 이렇게, 얘는 딴 데 튈 수 있으니까 제가 보니까 이렇게 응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뿌려놓고요. 지나가겠습니다. 슉. 어때? 때도 나오고, 때도 나오면서 훨씬 더 부들부들해 보이고, 고무는 새까매 이쁘니까 새까매지고, 일석삼조네요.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거 타월 하나 하고 이거 하나 있으면은 이 weather strip이 하는 역할은 이 풍절음 막아주는 거거든요. 얘가 경화되면 이 사이로 틈도 생기고 이쪽으로 물도 쳐들어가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 신품을 교체하는 걸 제일 권장하는데, 신품을 못 구하거나 아니면 아직은 교환 주기가 안 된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진짜 좋네요.
자, 오늘 이제 어, 정우케미칼에서 실리콘스프레이 퍼펙트 프로텍션 제이 이구구에 대한 어, 협찬 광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광고라서 기분도 좋지만 사실 반신반의, 우리가 이제 복원하는데 분명히 필요하실 거다라고 그래갖고 연락이 왔는데 반신반의해서 잘 써봤습니다. 써봤는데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효과가 좋았다. 그리고 어, 이건 일반인들도 그렇게 크게 큰 비용 지출하지 않고 하나 정도 구매해서 차에 보관하고 계시다가 어, 세차하시거나 뭔가 정비하러 가셨을 때 한 번씩 적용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아마 이거 세차 전용 약품 옆에 놓고 타이어 같은 거 세차한 다음에 난 요거 타이어 요거 어? 요거 바르는 용도 하고, 그 다음 weather strip 어? 고무류들 한번 쫙 둘레만 한번 이걸로 싹 닦아줘도 좋을 것 같고, 뭐 하체까지는 기어 들어가서 하기가 좀 우리가 어려우니까 그건 정비소 갔을 때 정비사님하고 좀 이야기해서 좀 쓰면 되고, 정비소나 이런 우리 디테일링 샵에서도 써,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엔진룸 청소하는 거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렇죠? 물 뿌리고 하면은 이렇게 복잡한 장치들에 뭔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가볍게 털어가지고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지도 잘 안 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손에 묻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한번 음, 아래 하단 링크가 있다고 하니까 링크에 가셔가지고 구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잘 사용해서 어, 차량들 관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뭐 차량에만 안 쓰고 뭐 집에서도 쓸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죠. 이제 나머지 다 닦아야겠는데 이거 가지고 어? 야, 하나만 번쩍번쩍 할 수는 없잖아. 타이어하고 다 닦아야 돼 이제. 오, 씨, 깜짝이야, 씨. 아, 아, 이게, 이게, 이게 좋아서 한번 발라보는 거야. 역시 끝내주는데 이거. Good! 어, 씨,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많이 안 발라도 돼. 조금만 발라서. 미션 카파서블은 내차 사랑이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합법인증 엘이디 대표 브랜드 브라비오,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와 함께합니다.